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집중하신 세 가지 사역인 가르치시는 사역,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 치유와 축귀 사역 중에서 세 번째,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치유와 축귀 사역을 좀 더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 대표되는 사역으로 나눠지긴 했지만 서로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은 주도적이며 변하지 않는 사랑 안에서 우리 모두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의 이 주도적인 사랑을 통해 우리가 용서와 온전한 구원을 회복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다시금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이고 주님의 마음이기 때문이죠. 유대인들은 영과 육체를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고 하나로 보는 일원론적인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에게 어떤 죄가 있어서 하나님이 징벌을 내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경의 말씀을 통해 그 질병의 원인을 다양하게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죠. 죄가 질병의 원인인 경우도 있지만 악한 영이 질병의 원인인 경우도 있고 때로는 질병이 하나님의 일 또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경우도 있다고 설명해주고 있죠. 질병의 이유가 다양하게 있을 수 있지만 보다 분명하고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먼저 주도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용서하시며 결코 변하지 않는 주님의 사랑 안에서 그 모든 질병과 모든 약한 것을 회복하고 고치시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 유대인들 중에 장애나 질병이 있는 사람은 매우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육체에 있는 장애나 질병만으로도 괴로운 일인데 자기가 무슨 죄를 지어서 그런가 고민했을 것이고 또 가족을 포함하여 모든 주변의 사람들이 죄의 결과라고 낙인을 찍으며 더더욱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죄의 시초와도 같았던 아담과 하와를 먼저 찾아가 용서하시고 품어 주셨죠. 또 결코 구원에 들지 못했던 이방인들에게 찾아가 회복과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때로는 바울과 같이 적극적으로 주님을 대적하고 반대했던 자들에게도 먼저 찾아가 손 내밀어 주시며 그의 몸과 영혼을 회복하셨을 뿐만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얽매이게 만드는 과거의 죄악된 삶도 온전히 용서하시고 사랑 가운데 인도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보다 주님의 사랑이 앞선 것이죠. 주님의 용납과 욕서가, 용서가 모든 것을 덮습니다. 오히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선물로 주신 이날 주도적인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며 그 사랑 가운데 온전한 회복을 누리시고 더 나아가 우리가 그 사랑을 전하고 나르고 증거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연약함을 강건하게 하시며 회복의 손길로 만져 주옵소서. 염려, 걱정, 근심 다 내몰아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축복의 통로 되도록 성령 충만함과 주님의 사랑 가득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